안녕하세요, 기기입니다. 오늘은 이번 팔 주년 강화 퀘스트에서 강화를 받는 서번트가 전부 공개가 되어 어떤 서번트가 어떤 강화를 받았는지 전체적으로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강화를 받은 서번트는 이번 강화 퀘스트의 최대 수혜자로 뽑히는 흑밥과 재규어맨인데요. 흑밥은 일 스킬 버스터 성능업이 일 턴에서 삼 회 삼 턴으로 바뀌었고, 또 버스터 공격 시 엔피를 늘리는 상태도 삼 회 삼 턴간 부여하며 삼 턴짜리 무적 관통이 생겼는데요. 주에선 어차피 보구만 세 번 사용하기 때문에 삼 회 삼 턴이 아닌 삼 턴이라고 볼 수 있고, 또 버스터 공격 시 엔피를 채우는 게 보구에도 적용이 되기 때문에 흑밥은 일 스킬을 사용한 뒤 보구를 사용하면 보구에 맞는 적의 수에 따라서 엔피가 차는 엄청난 강화를 받았는데, 이 흑밥이 강화를 받아서 얼마나 강해졌는지는 제가 따로 영상을 만들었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은 참고해 주시길 바라며, 재규어맨은 일 스킬의 쿨타임이 삼 턴 줄어들었고 필드를 삼 턴간 숲 특성으로 바꾸는 상태가 추가되었으며 얻는 스타도 열다섯 개에서 서른 개로 두 배가 느는 강화를 받았습니다. 두 번째는 브라다만테와 윌리엄 텔인데요. 브라다만테는 삼 스킬 차지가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로 십 퍼센트 증가했고, 자신에게 삼 턴짜리 지혜의 힘을 가진 자 특공 상태와 엔피 획득량업이 생겼습니다. 일단 브라다만테의 강화 자체는 굉장히 잘 나왔는데요. 애매한 수치의 차지도 삼십 퍼센트로 증가했고 지특공과 퀵서번트에게 굉장히 중요한 엔피 획득량업까지 받아서 이 서번트의 주요 성능이 얼마나 떡상했는지가 궁금한데, 브라다만테를 포함한 퀵서번트는 또 한 번에 묶어서 자세하게 영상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으며, 윌리엄 텔은 이 스킬의 쿨타임이 일 턴 줄어들었고 뭐 엄청 긴 게 추가가 되었는데 자세히 읽어보자면 적 전체 회피 상태인 대상에게 삼 턴짜리 마킹 상태를 부여하고 적 전체에 마킹 상태가 아닌 적에게는 일 회 오 턴짜리 회피 트랩 상태를 부여하는데, 이 회피 트랩 상태는 턴 종료 시 대상이 회피 상태일 때 삼 턴짜리 마킹 상태를 부여하는 상태로, 즉 회피 상태일 때는 바로 마킹 상태를 부여하고 만약 적이 뒤늦게 회피를 사용하면 회피 트랩으로 다시 마킹 상태를 부여하는 그런 강화를 받았다고 보시면 되겠는데, 이 마킹은 윌리엄 텔의 보구에 있는 회피 특공의 대상이 되는 효과로 그냥 이전보다 특공을 넣기 쉽게 바뀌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마킹을 걸 때 해제 불가능한 회피 상태가 걸려있으면 대상에게 제외가 된다는 점 알아주시길 바라겠고, 세 번째는 마마와 안데르센이 강화를 받았는데요. 마마는 이 스킬 버스터 성능업이 일 턴에서 삼 턴으로 바뀌었고 삼십 차지까지 생겨서 드디어 버스터 주회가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이 마마의 자세한 강화 내용도 제가 영상으로 만들어 뒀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은 참고하시길 바라며, 안데르센은 일 스킬의 강화를 받아 아군 전체 크리티컬 위력업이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로 증가했고, 선특성 아군 전체에게는 스타 발생률업, 중립특성 아군 전체에게는 엔피 획득량업, 악특성 아군 전체에게는 보급 위력업, 그리고 선, 중립, 악특성이 없는 아군 전체에게 크리티컬 위력업을 삼 턴간 부여하는 효과가 추가되었습니다. 이번 강화로 일단 크리티컬 위력업 자체가 올라서 저 코스트의 크리 서포터로 사용하기가 좋을 것 같고, 또 아군의 특성에 따라서 여러가지 버프까지 줄 수 있어 괜찮은 강화를 받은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카르나와 수영복 오키타인데요. 카르나는 삼 스킬 차지가 이십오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늘어 삼십 퍼센트가 되었고, 크리티컬 위력업의 수치가 십 퍼센트 늘어 오십 퍼센트가 되었으며, 또 스타를 사십 개 얻는 효과가 추가되었는데, 뭐 카르나를 크리딜러로 사용하는 걸까요? 이 강화로 카르나도 더블 코얀 주회가 가능하게 바뀌긴 했지만, 카르나의 유일한 공격 버프가 이 스킬 마력 방출밖에 없는데 이 스킬의 지속 턴수가 일 턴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더블 코얀의 장점인 스킬 중첩 효과를 받을 수 없어 카르난 더블 코얀을 사용해서 uphand 이 스킬까지 뚫고 오십 차지 예장을 착용해도 기존 주회 방법이었던 더블 오베론을 쓰는 것보다 삼 라운드 딜이 더 약합니다. 하지만 이 차이는 난수 정도로 극복이 가능한 차이에 또 더블 오베론 사용 시 예장이 젤릿으로 고정이 되고 일, 이 라운드에서 딜이 너무 약하기 때문에 더블 오베론보다는 더블 코얀을 사용하는 게 더 안정성이 있겠습니다. 개인적으로 대군랜서에는 멜로진을 포함한 강력한 서번트가 많기 때문에 이 스킬의 강화를 받아 스킬 턴수가 삼 턴으로 증가하고 이십오 차지를 더 받아서 오십 차지 서번트가 됐어야 그나마 경쟁력이 있을 텐데 참 아쉬운 강화를 받은 것 같고, 수키타는 삼 스킬에 삼십 차지와 엠피 획득량업 삼십 퍼센트를 받아서 같은 퀵 서번트인 브라다만트와 마찬가지로 굉장히 좋은 강화를 받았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퀵 서번트는 바로 한꺼번에 얼마나 성능이 좋아졌는지 영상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으며, 다섯 번째는 아나스타샤와 수영복 키요히메인데요. 아나스타샤는 이 스킬 오십 차지의 쿨타임이 일 턴 줄어들었고 적 한 명에게 낮은 확률로 스턴을 거는 상태가 적 전체에게 스턴을 걸게 바뀌었으며, 또 아츠 공격 내성을 삼 턴간 다운시키는 효과가 추가되었는데, 어차피 아나스타샤는 주회시 이 오십 차지를 일, 이 라운드에서 사용하기 때문에 마지막 라운드에서 아츠 내성을 다운시킬 수 없고 그냥 한 라운드에 수급량이 좀 좋아지는 정도의 애매한 강화를 받았는데요. 개인적으로 이런 강화를 줄 거면 안 그래도 강화받을 서번트가 산돔인데 괜히 강화 퀘스트에서 자리 차지하지 말고 다른 서번트나 줬으면 좋겠습니다. 반대로 수영복 키요히메는 일 스킬에 오 턴짜리 화상 상태를 부여하는 효과와 이십 차지 또 공격 시 대상에게 연소 상태를 부여하는 효과가 추가되었는데요. 솔직히 화상이나 연소는 딱히 도움이 될 것 같진 않지만 그래도 이십 차지가 생겼다는 거에 기뻐해야 할 것 같고, 여섯 번째는 수영복 아비게일과 만드리카르도인데요.
수아비는 이 스킬의 쿨 타임이 일 턴 감소되었고 삼 턴짜리 버스터 성능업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기존엔 이 이 스킬의 쿨 타임이 칠 턴이라 더블 코얀을 사용해도 주회 중 한 번밖에 사용하지 못했어서 이번에 쿨 타임 감소로 주회 중 두 번 사용이 가능해졌고 또 삼 턴짜리 버스터 성능업이 추가되어 중첩까지 가능하겠는데요. 하지만 아비게일은 이 이 스킬의 버스터 성능업을 제외하면 전부 적에게 디버프를 거는 스킬을 가지고 있어 스킬을 중첩시키는 더블 코얀의 장점을 크게 살릴 수 없고 도구에도 특공 같은 게 없어서 같은 버스터 대군 포리너인 쿠쿨칸에 비해 너무나 밀리는 성능을 보여줘 확실히 주회에 도움이 되는 강화를 받았지만 아직은 도구 퀘스트로 특공을 받는 식의 강화가 더 필요할 것 같습니다. 만붕이는 이 스킬에 있던 공격력업과 크리티컬 위력업이 일 회 일 턴에서 일 턴으로 바뀌었고 공격 시 자신에게 즉사 상태를 부여하는 효과가 턴 종료 후에 즉사 상태를 부여하게 바뀌어서 이제는 한 대 쳤다고 바로 죽는 게 아닌 적어도 공격은 다 하고 죽을 수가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공개된 일곱 번째 강화 퀘스트를 보자면 대상은 의외로 물총밥과 가웨인인데요. 오성 아처 중 성능이 마시간 서번트가 꽤 있어서 이번엔 그 서번트 중 하나가 강화를 받을 줄 알았지만 어림도 없지 물총밥이 일 스킬의 강화를 받아 삼십 차지와 삼 턴짜리 필중 상태가 생겼습니다. 기존까지 물총밥의 단점이라고 하면 보구딜이 낮다는 점과 그나마 차지가 없다는 점이었는데 이번에 차지까지 생겨서 정말 대인 아처의 탑이 되지 않을까 싶고, 마지막은 이번 강화 퀘스트의 최초이자 마지막 보구 퀘스트인데요. 가웨인이 보구 퀘스트를 받아 기본적인 보구딜 증가와 함께 햇빛 필드일 때 자신의 버스터 카드 크리티컬 위력과 버스터 카드의 스타 집중도가 올라가겠습니다. 뭔가 카르나도 그렇고 가웨인도 크리티컬에 관련된 강화를 받았고 예전엔 마지막 강화 퀘스트가 가장 임팩트가 있었던 것 같은데 이번 강화 퀘스트는 첫날인 흑밥의 임팩트가 가장 강했던 것 같네요.
음.
아무튼 이렇게가 이번 강화 퀘스트 십육 탄에서 강화를 받은 서번트와 어떤 강화를 받았는지에 대한 정리 영상이었고, 저는 또 이번 강화를 받은 서번트 중 퀵 서번트인 브라다만테와 수키타의 자세한 강화 퀘스트 리뷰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으며 다들 가챠 대박나시고 오늘 영상도 여기서 끝!